문서고에서는 세무대리인이 전송한 신고서를 확인하고 계약서와 기타 문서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세무회계사무소 위하고티에서 전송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와 부가가치세 신고서 등 각종 신고서를 전자문서 형태로 각 신고서 항목에서 연도별로 확인할 수 있고, 신고서와 홈택스 접수증 등 신고와 관련된 각종 서류를 보고서 형태로 인쇄하거나 피디에프 파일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종이 서류로 보관하던 회사의 중요한 계약 문서는 계약서 등록 기능을 통해 계약 정보를 입력하고 이미지 및 피디에프 파일을 첨부하여 보관할 수 있는데요. 그룹을 지정해 관리하고 태그를 등록해 필요한 문서를 쉽고 빠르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. 경영현황 리포트는 세무회계사무소 위하고티에서 전송한 부가세와 인건비 신고 현황의 리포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부가세 신고서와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 작성된 데이터를 기준으로 신고 내역 분석과 부가율 추이 분석, 매출액 대비 인건비 비율 등을 리포트로 제공받아 회사 경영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